예배 전 우리들의 준비! 하나, 한자리에 모여요. 예배를 위하여 한자리에 모입니다. 둘, 성경을 준비해요. 예배를 위하여 성경을 준비합니다. 셋, 마음을 준비해요. 예배를 위하여 마음을 준비합니다. 먼저 한 목소리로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가정예배로 함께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세워지는 귀한 가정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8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5장 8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5장 8절에서 15절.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 시간 터닝 포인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람 왕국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은 나병이라는 큰 병에 걸렸습니다. 그가 왜, 어떻게 그 큰 병에 걸렸는지 그는 알지 못합니다. 그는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곳곳에서 찾았고 결국 발견합니다. 그는 엘리사에게 나아갑니다. 엘리사는 말합니다. 요단강에 당신의 몸을 맡기라고. 나아만은 노합니다. 자신을 찾아오지도 않고 전달해준 방법도 더러웠기 때문에. 하지만 주변의 권면으로 그는 요단강에 몸을 맡겼고 나병은 모두 새 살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의 입술의 고백이 바뀝니다. 아픔을 가진 불평에서 새 삶을 시작하는 찬양으로. 바로 이 지점부터 그의 인생은 변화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변했습니다. 죄로 얼룩진 죄인의 삶에서 의를 칭함받은 의인의 삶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터닝 포인트이십니다. 나아만과 같은 경험 또는 우리 인생의 터닝 포인트에 대해서 서로 나누어 봅시다.
기도 시간입니다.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눠봅시다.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